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25편 16절에서 21절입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롭사오니 내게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곤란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저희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함이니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치 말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오늘의 제목은 외롭고 괴로우시나요? 입니다. 외로우시나요? 힘드시나요? 지은 죄로 인해 마음이 무겁고 죄책감 때문에 괴로우시나요? 만약에 그렇다면 그 일은 결코 여러분만이 겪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가 다 가끔씩 그렇게 외롭고 괴롭습니다. 그럴 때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런 외로움의 시간을 반드시 홀로 겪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고독과 괴로움의 순간 기꺼이 여러분의 곁에 찾아와 주십니다. 어찌 보면 이런 고독의 순간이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 그리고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야곱은 형인 에서의 축복을 가로챈 후 도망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도망하는 중 그는 깊은 산중에서 홀로 잠을 자야만 했습니다. 아마 그것이 야곱에게는 집 밖에서 잠을 자는 첫 경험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돌 베개를 베고 자야 했습니다. 깊은 두려움과 고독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깊은 고독의 순간은 이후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축복의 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고 그에게 천국의 환상을 보여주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그가 어디로 가든지 함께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오늘의 시편을 쓴 다윗도 비슷한 고독의 순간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는 지금 큰 고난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아마도 그 자신은 스스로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겪는 고난이라 생각하고 있는 듯 합니다. 수많은 원수들이 그의 생명을 노리고 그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친구들도 가족들도 다 그를 떠났습니다. 외롭고 괴로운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해 보셨습니까? 아니면 바로 지금 이 순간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이 곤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시편이 그 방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에게 부르짖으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고난을 겪고 있는지, 어떤 상황에 있는지 주님께 고하십시오. 주님의 보호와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다윗이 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다윗의 간절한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당신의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 생명을 지켜주십니다. 다윗은 그의 생애를 통해 여러 번 이와 같은 상황에 처했었습니다. 그는 그를 죽이고자 집요하게 추적해오는 사울왕을 피해 도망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자신의 아들인 압살롬을 피해 또 그렇게 도망해야 했습니다. 그때에는 그와 가깝던 많은 신하와 군사들도 그를 배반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에 고백한 방법대로 다윗은 이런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그는 간절히 그리고 진솔하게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외로운 사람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외롭고 괴로우십니까? 고민으로 마음에 큰 근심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로 나오십시오. 그를 피난처로 삼으십시오. 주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가장 크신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